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1절에서 5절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하면서 아버지여, 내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이제 나를 영화롭게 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4절에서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구원의 일을 나타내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영화롭게 하라고 하십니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바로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그 큰 일을 하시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저와 여러분을 죄로부터 구원하신 여기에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나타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6절부터 19절은 제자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하시면서 첫 번째는 6절부터 10절에서는 제자들에게 영광을 나타내셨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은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8절에서 내가 말씀을 저들에게 주었는데 그들이 나를 믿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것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으로 감사하십니다. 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복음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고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이 복음 말씀을 믿게 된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하늘에서 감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11절부터는 하나님 이 제자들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11절에 그렇게 하고 있죠. 내게 주신 자들을 아버지의 이름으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제자들을 보존하고 보호해 달라는 기도입니다. 오늘 이 기도는 바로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남겨두신 제자들, 바로 여기 있는 우리들을 보호해 달라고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들을 인도하시면서 또 아버지 하나님께 다스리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멸망의 자식 12절은 그들은 예정받지 않은 자들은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정받은 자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통해서 예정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을 이 땅에서 두셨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으로부터 떠나게 데려가기를 원치 않으시고 여기에 두셨습니다. 15절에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니라. 이 세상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살고 있는 현재의 세상이라는 뜻도 있고 또 하나는 세상의 악한 경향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이 세상으로부터 떠나게 하지 않습니다. 직장으로부터, 사람들과의 만남으로부터 떠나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있게 하십니다. 다만 악에 빠지지 않도록 하시면서 여기에 있게 하십니다. 악에 빠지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17절에서는 진리로 거룩하게 되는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떠나고 내가 하는 일로부터 떠나고 도피하는 자세를 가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주신 삶의 자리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 우리나라의 이런 복잡한 정치적 문제에서 떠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으면서 이런 문제와 씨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께서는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악으로부터 보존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으로 하시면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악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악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시겠다는 약속이 여기에 있습니다. 죄의 유혹이 올 때 작은 유혹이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악에 빠지지 않도록 보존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도하고 있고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 악과 싸워 유혹과 싸워 이기기를 바랍니다.
소극적으로 악과 싸울 뿐만이 아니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진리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서 말씀을 따라서 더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거룩이 뭘까요? 19절에 보면 저희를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저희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리고 말 그대로 그 자체는 분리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거룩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자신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왜 거룩하신 분인데 또 거룩하게 하실까요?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와 악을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죄에 대한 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당신을 드리면서 자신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으로서, 거룩하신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성품을 이루어갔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처럼 거룩하게 되기를 간구하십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다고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지식을 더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거룩하게 하셨듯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거룩함을 이루어갔듯이 우리도 거룩하게 만들어갑니다. 지난주에 들었던 잠언 31절 31장에 나온 능력 있는 여인, 능력 있는 성도의 모습은 바로 세상에 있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세상 삶으로부터 떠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경제활동을 하고 구체적인 삶 가운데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사람입니다. 부지런히 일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입으로 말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라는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말하고 그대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정말 능력 있는 성도로서 거룩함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마다 양심마다 내가 지금 삶의 자리에서 세상으로부터 내가 떠나려고 하는 것은 혹시 없는지, 도망가려고 하는 것은 혹시 없는지 돌아봅시다. 하나님, 제가 도망가지 않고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또 믿지 않는 사람과 어울려 살면서 그런 죄의 유혹에 우리가 넘어가지 가는 일은 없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그러나 소극적으로 넘어가지 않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 내 자신의 성품에서 거룩할 뿐만 아니라 거룩함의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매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도 우리와 같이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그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도움을 주는 것도 포함되지만 다른 어떤 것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의 길을 가도록 우리가 영향을 주는 그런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그것과 관련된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또 생각나는 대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하늘에 계신 능력 많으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합시다. 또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거룩하게 해주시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예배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또 우리 때문에, 우리의 삶 때문에 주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고 사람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보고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합시다.